순천에서 폭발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환경과 기술 커뮤니티를 모두 놀라게 하는 움직임으로 지역 당국은 주요 습지 지역에서 수백 개의 전봇대를 뽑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엄한 겨울 방문객인 두루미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매년 겨울이면 전 세계 개체수의 절반 가까이가 순천만으로 모여드는 이 우아한 새는 두각인 착륙 과정에서 송전선과 치명적인 충돌을 겪습니다. 오늘은 이 대담한 환경 전략의 이면에 숨겨진 과학과 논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허황된 이야기가 아닌 확실한 사실과 실제 영향만을 담았습니다. 자세히 살펴봅시다. 두루미는 놀랍도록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생태계 건강의 필수 지표이기도 합니다. 몸 길이가 약 100cm, 몸무게가 최대 5kg에 달하는 이 새는 거의 모든 깃털이 검은색이고 머리 주위는 붉은 피부가 번쩍이는 놀라운 대조를 이룹니다. 러시아, 중국, 일본에 걸쳐 이동 경로를 가지고 있으며 순천만이 중요한 겨울철새 도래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봇대 철거는 무작위로 결정된 것이 아니라 긴급한 데이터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구조물과의 충돌로 인해 치명적인 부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위험 요소를 제거함으로써 순천은 새들의 안전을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도시와 자연의 갈등 해결을 위한 선례를 남겼습니다. 정책적 관점에서 볼 때 이번 결정은 정치, 기술, 과학 등 현대 뉴스 사이클의 여러 층위와 교차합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환경 우선순위가 인프라 관성에 반발하는 전 세계적인 추세를 반영합니다. 한쪽에서는 개발 압력과 전통적인 농업 관행이, 다른 한쪽에서는 최첨단 환경 보전 노력이 충돌하고 타협하는 이야기입니다. 순천의 급진적인 전봇대 철거로 인해 거의 초현실적인 풍경이 탁 트인 들판으로 변한 덕분에 두루미 개체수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겨울철 현지 개체수 조사에서 두루미의 개체수가 급증했으며 이는 전 세계 개체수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수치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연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도시계획이 생태적 필수 조건에 부합할 때 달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겨울에 순천만을 걷다 보면 자연의 맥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른 아침 안개와 광활한 습지, 두루미의 리드미컬한 이동은 극적이면서도 깊은 감동을 주는 장면을 연출합니다. 한때 재래식 농업에 의존했던 지역 농부들은 이제 진화하는 생태계의 관리자로 인식되는 더 큰 이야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생태계 서비스 지불 프로그램과 같은 이니셔티브를 통해 지속 가능한 관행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를 직접 목격하기 위해 50여 개국의 환경운동가와 전문가들이 순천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순천은 기술, 정책, 자연이 만나는 살아있는 실험실입니다. 기후변화와 급속한 도시 개발이 자연과 종종 충돌하는 오늘날의 세계에서 순천의 대담한 발걸음은 강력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수백 개의 전봇대를 뽑는 것과 같은 급진적인 결정이 때로는 인간의 발전과 야생동물 보호 사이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루미가 새롭게 열린 하늘 위로 날아오르면서 희망과 회복력, 그리고 환경 전략의 지속적인 혁신의 필요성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는 갑작스럽게 멈춥니다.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